이 일본 여성은 한국인 아저씨가 다 되었다고 한탄합니다.
제가 이렇게 등산까지 가게 된다니. 아니, 저의 주변 사람들이 저를 점점 한국인이 되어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그냥 한국인이 아니라 한국인 아저씨가 점점 되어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인 아저씨가 되었습니다. 네. 근데 진짜 대단한 게 이런 곳은 저처럼 젊은 사람도 좀 위험한데 아까부터 역시 좀 어른이신 분들도 잘 타시더라고요. 이거를 어른이신 분들이 다 올라가더라고요. 와. 네? 아, 그래도 돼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이뻐라.
아, 아, 감사합니다. 와, 진짜 대단하시다. 여기를 내려가신다니. 그것도 진짜 한 명도 쓰러지지도 않고. 그래서 저는 이제 내려가서 막걸리를 마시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진짜 아저씨가 다 됐나 봐.